안녕하세요. 매일 밭에 와서 노는 남자 병윤네 무인마트입니다. 자, 오늘 보이, 보이시는 거는 대파 씨앗이에요. 자, 요거는 이렇게 사월에 심으라 그랬는데 벌써 저는 이월 달에 심고 있습니다. 날씨가 오늘부터 따뜻해져서 파를 파종하고 있습니다. 자, 밭갈이 할 때는 석회는 꼭 넣으셔야 되고요. 이거 한 다섯 평 정도 되는데 퇴비 두 포에 원예용 복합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넣었습니다. 그리고 자, 토양 살충제는 꼭 넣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씨를 뿌리고 물을 흠뻑 주세요. 그리고 우리 검정 비닐을 깔고 바람에 안 날아가게 잘 이렇게 덮 하고요. 그리고 한 열흘이 있으면 싹이 조금씩 움이 터요. 그거 보면서 한 이 주 안에는 비닐을 걷고 다시 한번 물을, 물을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오늘 한 오월 달경에 봄밭으로 나가서 아, 정식하고 나면은 가을에 자, 그때 수확이 되는 거죠. 자, 요 옆에 보이는 거는 요거는 부추예요. 부추도 이렇게 망을 씌웠어요. 따뜻해지라고, 빨리 성장이 빨리 되라고요. 음, 그리고